지금 이 순간 음, 대한민국 종합주가지수가 사천을 넘었습니다. 예. 네. 국운이 계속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세안 정상회의에 이은 APEC 정상회의까지 대한민국 외교의 슈퍼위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아세안 정상회의 참석차 말레이시아로 출국했습니다. 저도 마중을 나가서 많은 외교적 성과들을 거두고 오시라고 응원했습니다. 준비하신 만큼 많은 외교적 성과를 거두고 오시길 기원합니다. 특히 오늘 개최되는 훈 마넷 캄보디아 총리와의 정상회담이 국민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측의 요청으로 성사된 정상회담인 만큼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보이스피싱과 온라인 사기 범죄에 공동으로 대처하기 위한 방안들이 적극 모색될 수 있기를 바라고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이버에 외교를 검색해 봤습니다. 에이아이 브리핑은 이렇게 전하고 있었습니다. 외교는 국가의 평화적인 방법으로 외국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행하는 모든 활동을 의미합니다. 이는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측면에서 국가의 이익을 추구하는 다양한 방식과 전략을 포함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외교의 최종 목표는 국익 추구입니다. 국익을 위해서는 악마와도 손잡아야 한다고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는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그 어느, 어느 나라보다도 대외 의존성이 높은 나라이고 그래서 외교가 그 어느 부문보다 중요합니다. 외교가 국운을 좌우합니다. 외교가 경제이고 외교가 국방입니다. 외교가 잘 돼야 경제도 살고 외교가 잘 돼야 우리 안보도 튼튼해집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는 서로 간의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킨 국제정세 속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적극적으로 해내는 대한민국의 역량이 빛을 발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십구일부터 천년고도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와 최고경영자회의 씨이오 서밋이 개최됩니다. 미국, 중국, 일본을 비롯해 이십일 개국 회원국의 정상들이 함께할 예정인 가운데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 등 글로벌 기업의 리더들도 천칠백여 명이나 총출동하여 우리 기업들과의 협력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구일 씨이오 서밋 개막식 특별 연사로 나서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혁신 전략을 적극 제시할 계획입니다. 이십구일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고 십일월 일일에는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이 있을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APEC 정상회의의 백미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이 육 년여 만에 공백을 깨고 삼십 일 정상회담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과 미국의 대중 관세 백 퍼센트 추가 부과를 둘러싼 긴박, 긴장된 상황이 조금이라도 완화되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를 통해 이번 경주 APEC 정상회의가 국가 간 갈등을 해소하고 협력을 다지는 변곡점으로서 세계사에 기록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APEC 정상회의 일정을 다 기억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상회담들이 줄지어 열립니다. 세기 회담이라 일컬어지는 미중 정상회담도 한반도에서 열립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만남도 실제 성사 여부와 관계없이 전 세계의 뜨거운 주요 관심사입니다. 꼭 만남이 이루어져서 한반도 평화에 큰 진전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전 세계도 이번 경주 에이펙에 주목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의 측면에서 역사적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사적인 이천이십오 경주 APEC 성공을 위하여 모든 국가적 역량을 집중할 때입니다. 외교의 최종 목표가, 목표가 국익 추구인 만큼 국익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 앞에서 우리끼리 싸우지 맙시다. 외교 슈퍼위크인 이번 주만이라도 여야가 정쟁을 멈추고 APEC 성공을 위하여 무정쟁 주간을 선언하고 오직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해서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야당이던 한나라당 서청원 대표가 무정쟁에 합의했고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도 국회의장 주도로 무정쟁을 합의한 바 있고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때도 김대중 대통령 등 야권 지도자가 주도해서 정쟁을 중단하고 대한민국 성공만을 위해서 노력했던 역사가 이번 주에 다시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저부터 솔선수범하겠습니다. 해야 할 말도 많고 다뤄야 할 이슈도 많지만 적어도 이번 주에는 불가피한 정책 발언만 하고 정쟁적 발언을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당도 국익과 대한민국의 성공을 위하여 조심하고 양보하는 미덕을 발휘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